네, 오 이쁘다. 마을이야? 오, 구라야 이름이? 이름 왜 구라야? 마을 한번 이름 잘 지었구만. 마을 한번 잘 지었다 이름. <clears throat> 뭐 지도자의 그거야? 아이고. 칸? 칸? Shoot up, pockets the moment, me like a no. TikTok, on my phone.
Not good. There's a body.
잘 가시고요. 허허허. 도로도로동동도동동. 잘 가시고요. 하나 둘 하나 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팔자루? 이상한 퀘스트템이 계속 뭐 중간에 나오냐? 저거 있어 난 안 할 거예요. 서브 quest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사람이라. 서브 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내가.
Off we go now.
와, 이거 떨어질 뻔? 곰굴? 곰쉑 하위? 곰쉑 하위? 빠세 새끼가 도망갈까? 빠세이. 내가 시게 곰 가지고 있는 게 좀 귀찮아요. 이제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더라고. 돼새끼야, 돼새끼. 곰이 몸집이 너무 커. 원래 그니까 큰 것 때문에 들고 있는 거긴 한데. 그래, 여기 뭐 없냐? 저 위에 있겠다. 딱 봐도 뭐다? 여기 있다. 그리고 동굴에 그거라니까? 당황하지 마세요. 뭐 부분 뭐다? 렉이다. 서버 뭐야 그 뭐지? 화면을 그걸 하기 위한 그거다. 이렇게 하면 뭐 있겠지. 뭐 있겠지 뭐. 이거 한번 찍어보고.
Off we go now.
뭐 없는데? 그렇네? 뭐 없네? 지도자만 볼까 그냥?
Come on.
지도자만 봅시다. 그래요. 저기 뭐 찍는 게 없네. 한 지역이야. 내가 제일 싫어합니다. 내가 한 지역은 내가 제일 싫어해요. 얼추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저 그 느낌표가. 그러면은 지도자까지 죽여야 되네. 얼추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살평아, 살평이 네가 있어봤자 뭐가 있다고. 욜로루스 요새. 미친 요새. 욜로루스의 요새. Fuck up.
어우, 개 큰 것 봐. 미친 거 아니야? 오, 뭐야. 능력은 좋네? 상자는 부속품이야? 국고도 있는데? 그냥 그건가? 사령관만 잡으라는 거구나. 리얼 그냥 부속품이네. 상자. 상자 근데 먹어야지. 빠르게 죽이고 일단 루트는 그거예요. 맨날 내가 실수하는 게 있거든? 빨리 저걸 가야 돼. 불 붙이러 가야 돼. 불 붙이는 걸 막으러 가야 돼. 그것만 되면 그거 여기 요새 쉽거든? 아, 오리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였냐면은 그 불 끄는 게 안 꺼지는 거야. 그러니까 계속 한 두세 개씩 있으니까. 그래서 그걸 못 걸어갔는데 최적 장소 가볼게요. 여기네요. 저기 최적이네. 갑바를 좀 끼고 있다 이런 건가? 뒤지래든 뒤지니까. 최적으로 가야 돼. 가운데 뚫고 가야 되네요. 얘네가 발견하기 전에 내가 먼저 가자라는 마인드.
이러면 됐죠? 이러면 됐어요. 이러면 잠궜어. 국고 털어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안 되면 백도원 이거거든. 한 번에 안 죽이면은 저까지 하니까. 아, 상하 상하. 반가워요. 백도원이에요 저기. 어차피 기 하나 주고 기 하나 쓰는 거니까 의미는 없긴 해. 그래서 안 죽었을 때 대비해서 저거를 과감하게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저거 쓰면은 어떤 녀석이라도 한 번에 죽거든. 오른쪽이구나. 아, 왼쪽이구나. 뭐야 너는? 빨리 처리하실게요. 빨리 처리하실게요. 걸렸어. 자, 자, 빵야. 뭐가 왔는데? 아, 쟤네가 온 거구나. 아, fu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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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.
과감하게 씁시다. 어차피 뭐 피 조금 남았을 때 못 죽이는 게 너무 아쉬워서 이건 과감하게 써야지.
Someone got in!
안녕하십니까. 뭐야, 시간을 왜 안 재줘? 하나 어딨죠? 아, 있구나. 빠르게 하고 끝낼까? 잘 가세요.
Cursed fire out!
뭐야, 어? 어? 응? No. 지나갈게요. 수고염. 빠세. 아. 어. 아. 빠세. 그렇지. 빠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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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아. 도망가지 마. 빠세. 안 맞아.
야, 이 새끼야, 그거 안 맞으면 어떡해 임마. 안 맞으면 어떡해 임마. 나 맞나? 뭐야, 저 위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? 누구세요? 난 본인 그 찾은 기억이 없는데? 계시네. 마시고 복구만 먹으면 되지 않을까? 저까지 찾기가 귀찮은데? 한자 찍히긴 한데 돈 벌기 위해서라면 먹을 만한데. 여기 어딨냐? 여기 있구나. 일반 병사들로 그냥 낮춰졌네? 나야 좋지. 넌 뭐냐? 정예병에서 일반으로 하향이 됐다? 오케이. 하향 확인. 40분. 이렇게 때리면 다 한 방이야. 개쩔잖아. 반통 개쩔어. 반통 개쩔어. 다 잡았어. 이야.
We'll search everywhere. Come on. Right.
학살 쌉 가능이었다.
Leave the fighting to me.
어디 도망을 가 이 새끼야. 오나요? 아, 귀찮은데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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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이, 데미지 개약하네.
아, 지도자를 마지막에 죽였어야 됐는데. 네, 아니랬구나. 오. 급히 가시게. 절대로 다 못 이기지. Like money. 아, 장비를 얻기 위한 그거라고. 홍소부 해안에서 있나? 정보를? 연관되어 있긴 한데 가봐야 할 듯? 동도로동도로동동동 동도로동도로동동동 한중호걸이라는 호랑님의 생일날이래요. 오.
Careful.
유후.
Don't want to be caught here.
유후. 오. 제우스 신전 하나만 보이는데요. 설마 저거까지? 저거까지 포함이구나. 저 훔치는 건데. 들어가는 곳이 왜 저기는, 아니 왜 문을 대충 만들다 말았어? 왜 만들다 말았어? 왜 문을? 안녕하세요? 쉣.
I see you! See, Kleptridion have no
아, 그치, 그래. 걸리라 그래. 별 3개든 뭐든 어차피 그냥 용병 오면 죽여버릴 거니까 걸리라 그래. 가져가겠습니다. 제 유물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 이거 먹을 수 있네? 뭐야?
그건 뭐냐. 아, 그래서 저기다 사진 찍은 거구나. 미친놈이. 사진 찍은 미친놈이 있거든요? 포세이돈 조각상이야? 의형제긴 하지. 제우스랑 포세이돈이랑 의형제긴 하지. 미친놈이네. DLC는 안 할 겁니다. 다음부터 더 이야기하지만. 지금 메인 하기도 겁나 빡세거든? 메인 하는 거랑 지금 맵 뚫기랑 지금 얼마나 지금 그건 와우.